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 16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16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clears throat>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는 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이 신앙생활 속에 이러한 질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나의 양심은 하나님 앞에서 떳떳한가? 내가 하나님 앞에 떳떳한가? 이러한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의 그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거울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우리를 비춰보고 그 우리의 모습을 그 안에서 보게 되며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또 주님의 그 긍휼하심 가운데로 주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아가게 하는 그러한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오늘 나오는 이 양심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양심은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창조받은 이후 사실 창조 그 당시에 이 양심의 기능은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양심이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인도를 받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초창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양심의 기능이 활성화된 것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아 난 그 이후로 이 양심의 기능은 활성화됐고, 이 양심은 하나님의 그 느낌을 우리 안에 갖게 하여 우리로 하여금 이 죄를 분별할 수 있도록, 이 죄를 가까이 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줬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양심이라는 것은 우리가 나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양심이라는 것은 또한 우리가 똑같은 죄를 반복하다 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 무뎌지는 것이 바로 이 양심입니다. 오늘 이 베드로전서 3장 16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서 이 양심에 대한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양심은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는 중요한 기관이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양심으로 번역된 헬라어가 συνείδησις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함께 알다, 공동으로 인식하다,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양심이라는 것은 그냥 나 혼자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함께 보고 있는 그러한 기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못하거나 무엇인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지 못할 때에 이 양심은 작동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압니다. 세상 모든 사람을 다 속일 수 있습니다. 근데 스스로 속이지를 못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속이지 못합니다. 이 양심의 기능이 탁 하고 치고 들어올 때에 우리는 그 양심의 가책이라는 것을 느끼게 되고, 아, 이것은 하면 안 되는 것인데 라는 것이 정확하게 우리 가운데 인식하게 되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떠한 부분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떠한 부분에서는 실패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실패하는 이 부분들을 보면 이 실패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반복하게 되다 보면 이 양심의 기능이 무뎌집니다. 그래서 똑같은 죄를 져도 그걸 죄로 인식을 하지를 못합니다. 처음에는 분명히 이게 잘못된 것을 아는데, 그런데 이것이 몇 번 지나가다 보니까 아이 뭐 세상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고 사는데 뭐, 아이 뭐 이 정도는 다 괜찮아, 아, 이 정도는 뭐 하나님께서도 이해해 주실 거야. 우리 스스로 별 핑계를 다 대면서 그것을 합리화시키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이것이 옳지 않은 것이면 우리의 양심은 분명히 우리가 그것을 하려고 했을 때 첫 번째로 브레이크를 걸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우리의 양심을 하나님과 우리만 알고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아, 이 기능이 퇴화하지 않도록 우리는 이 양심을 정결케 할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양심은 어떻게 정결하게 깨끗하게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 히브리서 9장 14절은 이 양심의 회복에 대해서 굉장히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 깨끗하게 하다라는 이 카타리조라는 이 단어는 더러움을 덮는다는 뜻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정결하게 씻어낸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 우리는 <clears throat> 무슨 잘못을 했거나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 앞에 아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아이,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그냥 이렇게 고백하고 끝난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양심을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주여, 주님의 보혈로 나의 양심을 씻어주셔서 내가 이러한 죄를 다시 한번 맞닥뜨렸을 때에 이것이 나에게 당연하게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양심이 분명한 분별력을 가지고 이것을 거부하게 하시고 그것에 내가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따라가는 이 생명은 우리가 뭐 90%를 지킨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생명은 완전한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완벽을 요구하십니다. 그런데 이 생명이 나에게 너 그냥 이거 다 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의 생명이 되어서 이것을 이루어주겠다라는 생명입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 내가 지금 10가지가 있으면 10가지 중에 8개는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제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가 못합니다. 이 양심의 이 부분은 무디어졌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로 저를 씻어주셔서 제가 이 양심에서 민감한 이 느낌을 가지고 내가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이 양심의 느낌을 정확하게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는 먼저 양심이 깨끗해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늘 기도할 때도 그래서 먼저 회개 기도부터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도 나누었지만 이 회개 기도는 우리의 구원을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는 이미 용서를 받았습니다. 이 회개 기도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담이 없게 하여 하나님과 나의 교통을 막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해도 하나님과의 이 교통이 우리 죄 때문에 가로막힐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정결한 양심을 가지고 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정결한 양심이 왜 중요한가? 오늘 이 베드로 전서의 말씀을 보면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하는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우리가 하는 그 모든 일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그 모든 일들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 비방하는 사람들에게 증거가 되기 위하여 선한 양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아, 내가 뭐 그래도 이것은 잘하고 저것은 잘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삼박자를 갖추게 하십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삼박자가 무엇인가? 말씀과 기도와 전도입니다. 이 중에 하나만 빗나가게 되더라도 우리의 신앙은 균형을 잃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 가지가 온전하게 이루어질 때에 우리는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나의 삶에서 하나님이 드러나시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정결한 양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아유, 저 사람은 뭐 교회 집사라고 하면서 교회 장로라고 하면서 교회 목사라고 하면서 저렇게 살면 되나 하는 일들이 우리 삶 가운데 이 세상에서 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화일 수 있지만 이 일제시대가 끝난 이후 대한민국 정부가 처음 이렇게 만들어지고 남아있는 판례 중 하나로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법정에서 그 당시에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데 그 사건에 대한 증인이 딱 한 명 있었어요. 다른 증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그 증인이 딱 한 명 있는데 오늘날 그런 일이 있었다면 그 증인 하나 때문에 그 재판이 뭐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초창기 이 판사가 판결할 때 어떻게 판단을 했나, 이렇게 나옵니다. 이 증인으로 나왔던 사람이 그 당시에 있는 어떤 교회의 장로님이었어요. 그런데 이 판사가 이야기합니다. 이 재판의 증인이 한 명이 있는데 그 증인은 이 교회의 장로다. 이 교회의 장로라는 의미는 이 사람은 거짓말을 할 수 없다. 거짓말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의 증언은 참되고 이 사람의 증언이 참되기 때문에 이렇게 판결을 한다. 이렇게 판결문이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일제시대 때 그랬다고 합니다. 일본 그 순사들에게 상부에서 명령이 내려옵니다. 자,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잡아다 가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순사들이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 사람들 얼굴에 예수라고 써져 있는 것도 아니고 옷에 난 예수 믿습니다 써져 있는 것도 아닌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잡아들입니까? 이때 상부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짓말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가서 그 사람들 한 명 한 명한테 물어보면 된다. 당신 예수 믿습니까? 물어봐서 네, 믿습니다 그러면 잡아오고 믿지 않습니다 그러면 안 잡아오면 된다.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만 해도 어떻습니까? 분명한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한 기준이 있었어요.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교회 장로다, 교회 목사다, 누가 믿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 양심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갖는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나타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내가 날마다 코람데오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사는 삶을 살아간다 라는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늘 주의 보혈로 씻으며 주님 앞에서 정결한 양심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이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삶은 쉽다면 한없이 쉬운 삶이고 어렵다면 한없이 어려운 삶입니다. 내가 하려고 그러면 불가능한 삶입니다. 불가능합니다. 사람이 그렇게 깨끗하게 살 수 없습니다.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살 수 없습니다. 아유, 그래도 저는 이렇게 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하나님은 완벽을 요구하십니다. 완벽을 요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양심을 늘 비춰보면서 하나님, 내가 완전하지 못하니 주님이 필요합니다. 주께서 나를 살아주시옵소서. 나는 그렇게 살지 못합니다. 주여, 나는 연약합니다. 주님, 나를 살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날마다 우리 영 안에 계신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으로 살아갈 때에 이 내주하시는 주의 생명이 우리에게 생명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살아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율법의 완성이 되시는 그 그리스도를 완벽하게 누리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